방금 다운로드, 방송 시작 전에 다운로드를 받았는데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확인. 뭐야? 잠깐만요. 이게 맞아? 게임 시작하자마자 비명 꽥 지르고, 나 이거 한 번도 플레이 안 했어요. 비명을 꽥 지르고 나서 이게 맞아? 아니, 게임 제목이 관문고인데 한글이 안 나와요. 뭐가 좀 이상하다. 하하 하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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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흐. 이거는 숨이 차다는 소리죠. He here. 여기에 말을 더듬었다 이거지. He here. 여기 Why is this happening? 왜 이런 일이? I just came to get my book. 나는 그냥 책을 가지러 왔을 뿐인데. 지희. 얘가 지희야? 이 귀신 이름이 지희예요? 관문고. The Ghost Gate. 관문고를 어떻게 번역하면 Ghost Gate가 되는 거죠? 관문고. Ghost Gate. 안녕하세요, 빠맨입니다. 오늘 해볼 공포게임은 관문고라는 국내에서 개발한 호러 비주얼 노벨이고요. 현대 한국에서 벌어지는 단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는 일을 품고 있는 스토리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자세한 설명이 없었는데 아마 학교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 같아요. 여기 보이네. 관, 문, 고 써있겠지? 스타트. 어? Fear, 공포, 괴담. 이게 뭐지? 괴담은 뭐예요? 나 잘못 눌렀어? 어? 시작하는데요? 괴담을 눌러도 시작을 하네요. 성진우, 그렇게 계속 도망치는데 점점점. 뒤에서 내 다리 내놔 하고 쫓아온다는 거야. 아이고 무서워라. 전설의 고향인가? 얘가 고등학생이야? 아저씨처럼 입었는데. 이거 보통 국어 선생님들 룩 아니에요? 그쵸? 국어 선생님들 이런 거 좋아하거든. 황토색, 노랑색, 이쪽 주황색 이런 계열 쪽, 혹은 그런 거 있잖아. 개량한복 같은 거. 국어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이 입으시거든. 그래서 그게 다야. 얘가 성진우야? 얘가 김성태고? 확인. 그걸 본 애는 기절했다가 깨어났더니 아침이었대나? 야, 야, 그거 거짓말이네. 귀신이 쫓아왔는데 기절했다고 아무 일도 없냐? 방금 그런 유치한 이야기 듣고 쫄아가지고 있던 애가 갑자기 그런가, 곰도 사람이 죽은 척하면 그냥 간다던데 그냥 안 가요. 제가 전에 말했죠? 죽은 척하면은 곰이 진짜 죽일 때까지 괴롭힙니다. 얘가 진짜 죽었나 살았나 이렇게 척추도 분질러보고 여기 물어보고 부러뜨리고 척추 뽑고 막 그래요. 그냥 도망가셔야 됩니다. 귀신이 곰이랑 같냐? 그리고 그거 틀린 말이라며? 뭐 이제 가보면 알겠지. 그 괴담이 진짜인지 아닌지. 이게 어떻게 친구일까? 여긴 분명히 아저씨인데 아저씨. 뭐 가본다니 학교에? 시간도 딱이네. 슬슬 하린이도 학원 끝나서 오고 있을 거고. 하이고, 그 지집애 또 시작이구만. 같이 가기로 했는데 너도 갈 거지? 내가 왜? 쓸데없는 짓 말고 그냥 집에나 가자. 생각보다 착실한 친구네, 그치? 지금 간다고 문이 열려있기나 하겠어? 보통 일찍 닫긴 하죠. 아, 근데 고등학교잖아. 그럼 열려있겠네. 잠겨있으면 타고 넘어가면 되지. 그거 범죄인데? 그거 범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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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대답이 이래? 아마 애들 다 올 텐데 싫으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해? 그러니까 니 혼자 집에 가면 되잖아. 의리 빼면 시체라는 사나이 김성태가 아, 그래? 얘가 사나이 김성태야? 으. 에이, 알았다, 알았어. 이런 거에 왜 힘 빼는지 모르겠지만 같이 가자. 이 형님만 믿어. 이게 사나이 김성태 포즈인가? 사나이 김성태 포즈. 하하, 그래, 너만 믿을게. 지금 자정이 다 됐어요, 그죠? 이렇게 건방지게 일찍 일찍 집에 돌아. 최건. 생긴 건 맹인이 같이 생겼는데 남자친구입니다. 그쵸?
그나저나 하린이는 어디 갔지? 밖에서 기다린다고 했는데. 어? 얘가 하린이야? 왁! 왁은 뭐야? 왁! 왁은 뭐야? 으앗! 깜짝이야. 아, 놀래킨 거야? 이게 그림 표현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못 알아보겠어요. 그 와중에 2+1 우리 한우 정육점 식당 있다. 그러면은 학원에서 공부하면은 여기서 한우 굽는 냄새, 2+1 한우 굽는 냄새가 솔솔 올라오겠네. 헤헤, 놀랐어? 응, 어디 갔었어? 그냥 너 놀래켜주려고 일부러 숨어 있었지. 지금 자정이 다 됐는데 얘 하나 놀려주려고 숨어 있었다? 얘네 둘 무슨 관계야? 하하. 그건 그렇고 오늘은 같이 못 갈 것 같아. 나 지금 학교 갈 거거든. 응? 지금? 설마? 설마가 뭐야? 그 설마야. 괴담을 확인하러. 결국 다 모았구나. 그래, 드디어 관문고 13대 괴담. <laughs> 괴담이 13가지나 있어? 어? 대단한 학교네. 영계와 통하는 관문에 세워진 학교. 아, 그 학교가? 아, 보통은 공동묘지 위에 세워졌다 이런 게 많은데 여기는 아예 그냥 대놓고 영계와 통하는 관문 위에 세워졌다. 금음날 밤이 다가오면 그 기운이 깨어난다. 꿈 같은 소리하고 있네. 학교 이름도 관련이 있네. <laughs> 그래서 더 그럴듯하지 않아? 학교 이름에다가 맞춘 괴담이니까 그럴듯하겠지. 그치? 애초에 저기가 관문고가 아니라 치킨고등학교 이러면은 저런 괴담이 없지. 관문이 있는 곳에 세워져 관문고. 게다가 내일이 딱 금음이더라고. 오늘 밤에도 귀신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흥미진진하지 않아? 지금 자정이 다 됐는데 지금 집에 갈 생각을 해야지. 말 같지도 않은, 부모님이 얼마나 걱정하시겠냐. 정말 학교에 귀신이 나오는지 궁금하지 않아? 안 궁금해. 귀신은 없어. 하하. 오히려 나오면 곤란할 것 같은데. 얘 봐라. 얘가 곤란하게 생겼냐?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데 얘가 참이나, 어? 딱 봐도 공부 잘하게 생겼는데. 게다가 위험하지 않을까 이 시각에? 괜찮아. 진우도 온다고 했거든. 정문 앞에서 만나기로 했어. 진우 선배도? 어? 어? 진우가 선배야? 근데 왜 애는 반말하는데 얘는 선배야? 이게 도대체 무슨 관계예요? 아까 그 김성태 옆에 있던 애가 성진우였나? 얘는 반말하는데 왜 얘는 선배라고 그래? 응, 낮에 잠깐 얘기했더니 자기도 들어본 적이 있다고 같이 가자던데? 그럼 나도 같이 갈게. 왜?
얘는 왜 진우가 온다고 그러니까 같이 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안 갈 것처럼 하더니. 뭐지? 저 정말? 저 정말? 왜 놀라는 거야? 애초에 같이 가자고 한 건 너잖아. 같이 갈 거야? 응. 역시 좀 걱정되니까. 점점점. 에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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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웃어? 응? 웃어? 아냐. 그냥. 웃어? 여기가 학교야? 그 맞네요. 관문고등학교. 생각보다 더 음산한걸. 괜찮아? 이거 완전히 겁장이구만. 장이 겁장이. 괜찮아. 완전 괜찮아. 아니 근데 얘는 언제 오는 거야? 곧 올 것 같긴 한데 하린이한테 연락해볼까? 그 지지배. 무섭다고 포기한 거 아냐? 그럴 리가. 아님 벌써 왔다가 갔을지도 모르지. 무서워서. 크크. 나중에 만나면 실컷 놀려줘야겠다. 자, 그럼 우리도 그냥 집으로. 뭐야? 헤이. 역시 너희들도 왔구낭. 왔구낭. What? 깜짝이야. 뭐야, 넌 또 왜 왔어? 당연히 와야징. 진우도 하잉. 내가 정말 싫어하는 말투인데. 안녕. 별로 안 친한가 봐. 그냥 안녕. 야, 인기척 좀 내고 다녀. 사람 놀래키지 말고. 성태, 너 은근히 겁쟁이구낭. 낭. 웃기지 마, 임마. 뭐, 양. 근데 한 명, 아니, 한 쌍 빠진 것 같은 댕. 아, 왜 이렇게 말하는 거야? 할인이라면 지금 기다리는 중이야. 왔다. 이거 봐, 반말하잖아. 진우야. 응? 진우야. 미안. 건이랑 얘기하느라 조금 늦었어. 그럼 멤버가 하나, 둘, 셋, 넷, 5명. 안녕하세요. 늦어서 죄송해요. 이렇게 깍듯한데 왜 얘는 반말하냐고. 얘 1년 꿇었어요? 얘 할인이 1년 꿇어가지고 얘랑 같은 학년이야? 얘네랑은 반말하는데 뭐지 이게? 말하기가 무섭게 등장하시냉. 아, 이거 진짜. 윽! 신유진! 얘가 나랑 좀 뭔가 통하네, 그치? 딱 들어도 듣기 싫어. 싫어하잖아. 얘를 싫어하잖아. 말투가 극혐이야. 흥, 뭐징? 이 반응은?
나도 도와줬잖앙. 괴담 모으는 겅. 그래놓고 빠질 순 없징. 극혐. 극히 혐오한다 하여 극혐. 하. 방해나 안 되면 다행이지. 다 들어왔으니 이게 다야? 5명? 이제 들어갈까? 야, 근데 꼭 들어가야 되냐? 어차피 다 거짓말이구만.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 야, 그렇게 무서우면 집에나 가. 여긴 왜 왔냐? 무섭다니 누가? 하, 하나도 안 무섭거든. 하, 하나도 안 무섭거든. 우리가 다 같이 있으니까 안 무서울 거야. 그래도 쟤는 필요 없잖아. 겁쟁이고. <laughs> 겁쟁이. 야, 너 자꾸 그럴래? 지각한 주제에 꼬투리 잡을 게 이거밖에 없어. 지각한 거. 뭐래? 그거랑 뭔 상관? 그치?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나 참 먼저 들어간다. 이거 봐, 하리나 같이 가. 이게 무슨 관계죠? 아시는 분. 나는 알겠다, 손. 이 최건희가 하린이한테는 반말하거든? 하린이랑 서로 반말하는 사이인데 하린이는 얘네한테 반말을 해요. 근데 최건희한테 얘네는 1학년 선배야. 이 관계가 뭔지 아시는 분. 하린이가 1년 꿇었다. 나의 추리가 가장 뭔가 근접하지 않았어? 어때? 이거 말고 다른 관계가 있을 것 같아? 친구 사이? 아니, 그니까 얘랑은 친구인데 왜 얘네랑은 반말하냐고. 얘는 선배님 하는데 죄송합니다! 바로 칼같이 죄송하다고 사과까지 하는데 후배라서. 이거 봐, 선배들은 사복 입고 있는데 우리 후배님은 교복 입고 있어. 남매라고? 남매? 그럼 하린이가 누나야? 그럼 누나인데 누나 같이 가! 이게 아니라 하린아 같이 가 이래? 최건이랑 하린이가 동갑이고 하린이는 오빠가 셋이야? 쌍둥이 오빠가 셋이야? 글쎄요. 어이쿠, 쪽도 못 쓰냉. 냉. 아우, 듣기 싫어. 오냐. 나도 간다, 가. 우리도 얼른 따라가자. 근데 왜 가도 가도 닿지 않는 학교 건물 같은 괴담은 없는 걸깡? 깡. 그럼 학교 안 가도 될 텐댕. 여기 호빗이라고 써있네요. 그쵸? 호빗. 그러게. 그럼 그날은 하루 종일 놀 수도 있겠는데.
이게 지금 게임 시작한 지 몇 분이나 됐어? 게임 시작한 지 몇 분이나 됐는데 내가 이런 쓰잘데기 없는 소리들을 들어줘야 되는 거야. 뭐 일단 데모니까 무료로 받았으니까 참고 하겠는데 자꾸 이런 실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야, 그런 류의 괴담은 그런 류의 괴담은 교문도 안 가까워져서 계속 헤매게 되는 거 몰라? 괴담 매니아인가 봐, 그치? 오컬트 이런 쪽 매니아. 그런가? 히힛 히힛. 하, 이럴 줄 알았어. 분위기가 안 잡히잖아. 근데 그거 뭐야? 이거 뭐야? 너 폴라로이드 카메라도 몰라? 얘가 약간 겁도 많고 여기도 텅텅 비어있는 캐릭터인가 봐, 그치? 얘는 그러니까 그런 캐릭터지. 공포영화 같은 거 보면 운동부 있지. 운동부 캐릭터, 운동부 주장, 뭐 미식축구부, 야구부, 농구부 주장 캐릭터. 여기에 들어있는 건 없는데 이 몸으로 뭔가를 도와주는 그런 캐릭터인가 봐. 제5인격으로 따지면 포워드 같은 캐릭터지, 그치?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몰라. 아, 알거든? 아, 알거든? 누가 봐도 모르잖아, 그치? 누가 봐도 몰라. 네네, 너무 잘 알아서 뭐냐고 물어보시겠죠? 이게 진짜. 근데 왜 갖고 왔성? 당연하잖아. 오빠도 아니야. 성이 틀리잖아, 그치? 얘는 서하린이고 얘는 김성태고. 성이 똑같은 친구가 없어. 오빠가 아니야. 당연하잖아. 뭐 발견하면 찍으려고 그러지. 귀신은 카메라에 안 찍힌다던데. 겸사겸사 그 이야기도 확인할 수 있겠지 뭐. 그래. 뭐야, 우리 최건희를 놓고 왔잖아. 어? 니들 최건희는 신경 안 쓰냐? 야, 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일단 우리 반으로 가야 돼. 괴담 정리한 다이어리를 교실에 두고 왔거든. 덜렁이고 만. 왜 만이야? 망이라고 해야지. 덜렁이고 망. 아니거든. 오늘 밤에 오려고 일부러 놓고 온 거야. 뒤에 뒤에. 어련하시려고. 난 여기서 주먹 나갔다. 나는 여기서 주먹 나갔어. 니에 니에. 내가 이거 진짜 싫어하거든. 이거 나왔을 때 나는 주먹 나갔다. 그 짜증나. 거봐. 얘는 지금 참고 있는 거고 나였으면 뒤에 뒤에 여기서 주먹 나갔다. 하린아, 진정해.
둘 다 여전하구나. 그럼 일단 하린이네 교실로 가자. 1학년 3반이지? 하린이 1학년 맞네. 야! 누가 뭐라도 좀 얘기해봐. 갑자기 조용해지니까 무섭다고 하려다가 어색하다고. 깜짝이야, 넘어질 뻔했잖아. 지금 너가 넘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야. 내 멘탈이 문제지. 겁이 많아. 그래, 그럼 할 얘기야 많지. 13개나 있... 학교에 13개의 괴담이 있다고 했죠? 13개라니? 계단이랑 관련된 괴담이 뭐가 있죠? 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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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등학생 남자가 힉! 이러고 맞아. 그러고 보니 좀 이상한 게 있었는데. 야! 이거는 그 자세 아닌가? 사나이 김성태 자세 아니에요? 여기서 표정만 달라지네. 그냥 조용히 가는 게 낫겠다. 아, 좀 들어봐. 괴담 내용이 안 맞는 게 있었단 말이야. 안 맞는다니? <laughs> 그의 축 처진 어깨. 아직 이야기 시작도 안 했습니다. 괴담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벌써 어깨가 축 처졌어. 어떤 내용인데? 밤에 체육관에서 농구하는 소리가 들린다는 괴담이 있었거든. 늦은 밤에 체육관에 불이 켜져 있길래 끌어갔더니 안에 아무도 없는데 농구공 소리랑 신발 소리가 나더라는 거야. 시합하는 것처럼. 근데 어떤 애들은 농구하는 소리가 아니라 발레 연습하는 소리라고 하더라고. 발레 연습하는데 농구공 소리가 왜 들려? 그건 좀 이상하네. 그렇지. 같은 발소리라고 해도 농구랑 발레는 전혀 다르잖아. 농구공 소리도 있고. 내가 방금 했던 말이네. 하린이가 나랑 성격이 좀 맞나봐, 그치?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우리 학교 발레 동아리도 없다며 애초에 동아리가 발레 동아리가 고등학교에 있을 수가 있어요? 어? 나왔다! 사나이 김성태 포즈. 사나이 김성태 포즈. 야, 거봐. 그게 바로 다 거짓말이라는 증거라고. 이건 뭐 눈치도 없고. 뭐야? 뭐야? 나도 그런 거 하나 아랑. 아랑. 아무도 없는 복도에서 발소리가 난다는 얘기 있잖앙. 아우, 저거. 아, 발소리가 점점 다가오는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그거? 응, 그건. 오늘 낮에 친구랑 그 얘기를 했는댕. 발소리랑 같이 피 묻은 발자국이 다가온다는 거양. 발자국? 그건 나도 처음 듣는데. 어떻게 된 거지? 철저하게 수집했는데. 디테일이 조금씩 다른 버전이 있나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입에서 입으로 옮겨가다 보니까 앞뒤가 안 맞는 거지. 아무튼 괴담 얘기를 모으면서 알게 된 건데 13대 괴담을 전부 아는 사람은 없었지만 모두들 똑같이 알고 있는 얘기가 하나 있더라고. 어떤 건데? 13개의 괴담을 전부 알게 되는 사람은 관문이 열린 날 그 세계로 끌려간다. 그대로 귀신이 돼서 학교에 매인다. 보통 이런 괴담이 있죠. 그 100가지 공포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치? 관문이 열린 날 그 세계로 끌려간다. 그대로 귀신이 돼서 학교에 매인다. 이걸 나한테 왜 선택권을 주는 걸까? 그대로 귀신이 돼서 학교에 매인다는 거야. 히! 히! 이게 성태, 사나이 김성태 특유의 이 뭐라고 그래야 돼? 놀라는 소리? 어때? 뭔가 오싹하지? 그것도 내가 들은 얘기랑 다른 댕? 뭐? 뭐? 엉, 내가 들은 건 관문이 열린 날에 귀신들의 세계로 끌려간다는 거였는댕? 아, 맞아. 원래 그런 내용이었어. 그래서 끌려가지 않으려면 관문이 열리기 전에 귀신들을 천도시켜줘야 한다고. 나 대신 귀신을 보내는 거라는 이야기였지. 마장, 마장. 그런 내용이었던. 그랬다능. 아버지, 왜 귀신이 된다고 생각했지? 내가 눌렀으니까. 나왔다. 사나이 김성태 포즈. 하하. 역시 너도 겁먹었구만. 사나이 김성태 포즈. 뭐 그럴 리가 없잖아. 내가 너도 아니고. 뭐야? 너 자꾸 그럴 거야? 너가 자꾸 딴지 걸잖아. 왜 반말하는 걸까? 헤헷, 또 싸우냉. 지치지도 않는다니까. 천도, 복숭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 별일 없을 거야. 근데 애초에 천도는 일반인이 시켜줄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나? 아, 네. 얘네한테 존댓말 한다니까. 야, 무슨 관계일까? 이해가 안 되네. 이제 4층이네. 그러게, 얘기하다 보니 금방 왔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되겠다. 근데 아까 1학년 교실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1학년 교실이 4층에 있어요? 거의 다 와서 그런지 뭐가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저 멀리엔 있다는, 멀리에 뭐가 있는데? 그런 말 좀 하지마. 겁장이, 장이장이, 겁장이. 한심하긴, 한심하군, 한심하군. 기분 좀 내봐. 이제 곧 괴담 현상을 직접 볼 수도 있다고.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간다.
다 왔네요. 어우, 이제야 좀 살 것 같네. 문이 닫혔는데? 문이 닫혔다니까 이 양반들아. 올라온 것만으로도 피곤하다. 좀만 쉬었다 가자. 그러시든가. 어디 다이어리가? 1학년 건물이 왜 1학년 반이 4층에 있지? 어디 다이어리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까먹기 전에 신효진이 말한 것부터 써놔야겠다. 신효진. 야, 불 좀 켜봐. 안 보이잖아. 하여튼 저거는 점점점. 어이, 밝네. 밝아. 보자. 그럼 어느 괴담부터 확인할까? 계단, 교실, 화장실. 가까운 곳부터 가는 게 좋지 않겠어? 가까운 곳이면 거울 괴담일까? 휴게실에 전신 거울 있잖아. 한밤중에 거울을 보면 거울 속에 내가 갑자기 씩 웃는다는 거야. 가위바위보 하면은 거울 속에랑 그런 거? 그때 눈이 마주치면 정신을 빼앗긴다는 거지. 그거하고 피로된 손자국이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온다나? 그게 목까지 올라와서 거울 속에 내 목을 조른다는 이야기. 이렇게 두 개야. 거울에 관련된 괴담이 두 개야. 두 개나 있어? 내 말이. 잘들 지어낸다니까. 그치? 그거 4층 휴게실이 양? 난 몇 층인지는 못 들었는댕. 응, 4층 휴게실이랬어. 혹시 모르니까 다른 층도 확인해보자. 잠깐만, 나도 봐봐. 이거 열면 안 되는 캐비넷이 제일 가깝지 않아? 4층 여자 탈의실이면 바로 이 앞인데. 왜 그럴까? 자, 이 성진우, 이 양반. 애초에 여기 장이장이 겁장이를 끌어모은 것도 이 양반이었는데 얘가 왜 루트를 수정하는 걸까? 얘네 둘은 분명히 거울 쪽을 유도했는데 얘가 갑자기 루트를 바꾸려고 그러죠? 얘네 둘은 생각이 없고요. 애초에 따라온 애들이니까 얘는 얘 따라왔고 얘는 얘 따라왔고, 그치? 얘가 중간에 길을 되짚어주잖아. 이거 수상하다. 아, 정말 그러네. 그럼 이거 먼저 보고 거울 괴담 확인하러 가면 되겠다. 응? 그러고 보니 지금 몇 시지? 자정 넘었겠지. 12시 조금 전이야. 아직 안 됐네요. 그럼 잠깐 기다려야 되나? 자정이 지나면서 귀신이 나타난다고 그러거든. 전형적인 앵. 뻔한 이야기지 뭐. 어차피 다 지어낸 이야기니까. 그래, 그 지어낸 이야기들이나 하면서 시간 때워볼까? 듣기 싫어. 무서운 이야기를 싫어하나 봐. 자, 뭐부터 얘기할까?
뭐야?